잘 모르면 일 번부터.
네, 모르면 일 번부터.
잡고.
진실.
정상 피하고.
어, 뭐야, 날라갔어.
어, 이거 어, 안 보이지 않았나?
어, 뭐야. 아, 없었는데?
없, 없어, 없어가지고 여기서 가만히 있었던 건데?
아, 주- 안 죽었으면 됐어, 안 죽었으면 됐어.
버그인가 봐요.
아니면 생명 이슈인가?
아니, 아니, 안 보였어요. 저. 같은, 같은 라인이었어요.
블레이드.
이제 가요, 바로.
자, 내려오면 던질게요, 이거.
네. 아, 심판 못- 다시 못 드렸다. 이거 팔각. 일공칠. 아, 개 아파. 어, 칠. 로딩님 던지실게요.
네.
저 잠깐 삼 법을 잠깐만. 십 초만. 됐다.
던져놓을게요.
됐어요.
자, 아우라.
안 죽었죠? 날라가서? 심포.
가요, 바로.
가요.
구,
다음에 삼 번 낭만님.
네.
육, 육.
칠, 구, 십, 십이. 또, 또 스코시양,
아이.
한 명 없는데?
아야?
아,
네?
오류 같네.
네. 그 공팍 가니까 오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고.
어,
아이고, 나 밑으로 빠져버렸네.
낭만님.
뭐야, 처음부터 쳤어요.
나이스. 벤치 조심, 벤치 조심.
펜스.
실 십이에요 생각?
어지.
십이,
팡. 한 번 더, 팡.
십일,
일, 이,
일, 십이.
십이,
하나씩.
깔장.
용맹만 들어오면 크리가 안 떠.
이,
그것이 로아입니다.
민실. 이거, 그 행복님이, 아, 아니다. 저희 딜컷 해야 되니까 안, 안 할게요.
안 끊어진 거, 아이고, 저거 하나 끊어졌나?
아까
한 번 더.
십일, 십일, 육 안 하나?
공매.
보는 게 나을 거예요, 근데.
네, 보는 게 나음.
어, 낭만씨 어떡해. 어.
저는 되는데, 오, 굿. 이거 약간
아, 너무 너무
십일, 십일, 육.
이쪽으로 뺄게요.
힘들다 진짜.
십일, 십일, 육.
와.
뒤로 빼야 돼요.
대체 뭔 일이 있는 거지, 저쪽에서.
십일, 십일, 육,
삼십오.
난,
십일, 십일, 육.
어?
난타형권 한 방에 끝내고 도망갈 수 있는데.
되지?
거짓.
십일.
십일,
십일,
일,
일, 십일,
십일,
십일.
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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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할게요.
나 신성도 빨아야겠다.
드리님 왜 이쪽으로 왔어?
제린이 뭐지?
이거 하고 한 줄만 더 까면 노매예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오셨어.
열두 시 쪽 무빙?
열두 시 무빙, 열두 시 무빙,
나왔어요?
나머지 빠지고.
접니다.
어, 따라가시나?
이거 어그로 가마님 같은데? 아니, 나 빠졌다.
아니에요.
미친년 진짜.
아니에요, 아니.
어, 나이스.
아.
해드렸어요.
백십칠 줄 디컷 할게요.
네.
약간 이쪽으로 뺄게요, 저희.
이거 오오칠칠.
누가 저기 들어가서 또 딜하고 있어.
아, 아, 아.
아야, 뾰족하네.
저 삼 번.
아, 아, 진짜.
나와주지.
진짜 나와도, 나와도 저딴 데로 나오냐,
나, 나오긴 했어요. 어, 나오긴,
이거
진짜.
나오긴 했어요.
핑으로 볼게요.
응, 네 명 다 모였어요.
아, 맞다. 빨리 누구들 다 절로 가. 다 절로 가.
우리 살짝 아래쪽으로.
오지 마. 따라오지 마.
옆에 눌러야 돼요.
아래쪽으로.
아, 잠깐만.
아이고.
어, 잡혔다, 잡혔다.
이거 안에 있어, 안에 있어요.
행복님 날아간다, 이거. 어, 안 죽었네?
됐어요, 됐어, 됐어.
아니, 지워졌어요. 이거,
이거는 안 죽던데, 거의.
나이스. 아, 아니, 저기서 약간 어이없게 떨어지면 죽어요.
이거 방금 마브렐이 한 명 포함돼가지고.
음.
저희가 세 명, 세 명이라서.
입니다. 사람, 사람 부족할까봐 저거 아브렐도 사람으로 쳐.
어, 아브렐
오,
오,
오, 오.
오, 칠,
오, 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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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한 명 부족할까 아브렐이 먼저.
이편님 칠.
슬슬 딜컷.
마리린도 사람으로 쳐주는데. 아 진짜 개 아프네.
오, 스쿼시 조심 조심.
오.
누워있는데.
어, 뭐야? <laughs> 어, 카운터.
카운터 일로 먹을게요.
열한 시 나온 거 딜컷 하죠.
아씨, 죽을 뻔했네.
출혈 때문에 어디서 나온지 모르니까 좀.
띵, 띵.
나왔어요.
네.
노메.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네.
나오고 중에.
왜 암수 누구죠?
일하시죠. 이거 핵인데 그냥 밀게요.
잠깐만.
예.
어차피 별로 안 멀어가지고.
빨간색 핑 찍어줘야 돼요.
이거, 이거 모이기는
빨, 빨간색
이쪽에
모여야 돼요?
빠져줘야 돼요.
모여야 돼요, 이거.
빨간색을 빠져줘야 돼요.
어.
네. 됐어, 됐어.
됐다.
완전히 없어지면 가죠, 저희. 찬미할게요. 저희 눌렀으니까.
여기 서 있으면 돼요.
음.
이거 빨간색일 때 꼭 빠져주세요. 딜 너무 하지 마시고.
아니요, 딜할 건데요.
흠.
굿.
그거 한 사 초까지는 괜찮아요. 해봤, 해봤는데.
이거 서시고 이제.
오, 이켄 씨 조심해.
자기 자리.
일곱 시 비었는데요?
한디.
일곱 시?
일곱 시 둘 다 있는데요? 레, 로딩님이랑 헤이븐.
아, 헤이브님 밑, 내 밑에 있구나. 헤이브님 자리.
이거 한쪽에 다 몰려가지고 그 뭐지?
옆방
제리님 드셔가지고 세 시, 세 시로 뛰세요.
세 개 먹어드림.
저거 어떻게 먹는 거야?
뭐.
가려진 공간에서
어, 나 이쪽으로 갈게.
이거 저랑 이현님이랑 돌게요.
로딩.
네, 저랑 행복님.
이거 저랑 이현님 열한 시.
오케이. 오케이, 세 시 갈게요.
아, 너 멀어.
세 시.
외부 아홉 시부터 볼게요.
먼저 드세요.
네.
네.
저 열두 시부터 볼게요.
이현님 먼저, 아, 내가 먼저 먹을게요.
네, 제리님 세 시, 제리님 세 시.
저랑 로딩님이랑 그 오른쪽에 있을게요.
오케이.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아, 이 미친년이 나한테 오네.
이거 바드로는 피하기 개 쉬운데.
나왔어요. 외부 나왔.
인파로 하면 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이거 저희가 갈게요.
세 시 가요, 저희.
세 시, 행복 로딩 세 시.
저 개인 장판 조심.
개인 장판 조심.
열두 시, 세 시.
열두 시, 세 시.
드세요.
진짜. 이거 나오시면은 행복님부터 암수 던질게요.
내가 모두 쓸어주마!
누가 딜이 더 세진 것 같아, 근데. 저 며칠 전보다 더 잘 밀리네.
카운터?
던졌어요.
네, 나이스.
아, 노크리 각성기 씨.
이거 혹시 팜에 나오면 오오육으로 할게요.
네.
어, 오 깨졌어.
네, 오 깨져요.
네.
네 시.
오,
오,
오, 오,
오, 육.
육, 오,
육.
노노노노노 가셔야 돼.
오, 두 개.
혹시 되나? 어.
뭐 다시 깨지니까 좀 위로 올릴게요.
다시 깨져요?
어, 헤드 조심해.
음.
어우, 나 진짜.
노메 여섯 시, 노메 여섯 시.
이거, 이거 저예요, 저예요.
다시.
풀고 올라가세요.
아, 살려줘.
음. 음.
진실.
진실.
아, 나 이거, 그거 없는데.
거짓. 야, 안 올라와.
달려라, 달려라.
나 신성로브 없어!
굿.
오!
이거 그 뭐지? 제리님 던질게요.
나이스.
십일, 십일, 십이, 일.
네.
십일, 십이 일. 아까.
아, 크리. 어이, 낭시 와서 건축 좀 날려.
벤츠.
크리가 안 떠.
벤츠 조심하세요.
잠깐 피하는 중.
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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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츠.
또 진실.
진실.
이거 좀 뒤로 와서 이쪽으로 뺄게요.
그, 들어가.
이거 육십이 줄에 그거 나오거든요, 모래.
오케이.
에이지, 조심.
음.
이제 슬슬 나오려나?
육십일.
카메 보고 나오려나?
카운터.
보고 나올 거. 이거 카운트 안 될걸요? 어, 되네.
네.
되구연.
되고요.
구라핑 굿. <laughs>
어,
굿.
저 뭐,
십일,
방금 찍은 것 같은데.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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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이,
십일, 십이, 일.
십이, 일.
일.
제 십이로 갈게요.
아, 제가 그럼 십일로 갈게요.
어, 그거, 아, 되게 상관없구나.
네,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어.
네, 오케이, 오케이. 안 깨지구나.
거짓.
안 깨지는 선에서 대충.
굿.
이건.
어, 이거 나왔어요.
이거 시, 시,
끼세요.
지키러 가요.
아, 심포 너무 빨리 썼다.
딜해야지. 어까. 어까.
와, 진짜 멀리 떨어져 있는데 엇갔을 때마다 진짜 너무 역하다.
아씨. 이거 억까 때문에 안 보여, 보이는데?
아, 여기 있어요.
지키긴 했나?
어, 수코님 지켰나?
지켰어.
저 있어요.
어디 있지?
나이스.
아, 많이 지켰네. 다 지킨 것 같은데?
지어졌어요.
나이스.
아, 크리 안 뜨니까 한 방에 안 지워지네. 개 같은 거.
저희 이거 십이, 일, 삼 하면 되지?
대장.
네, 십일.
네, 십일, 삼이에요.
네.
네네, 맞아요.
이거 뭐지?
어, 무력, 우리 무력.
무력.
무려, 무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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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제가 바꿔.
왜 안 들어가? 아, 아, 들어갔다.
아, 들어갔어. 내가 들어갔어. 내가. 왜 아무도 안 들어가? <laughs>
믿고 있었다고. 십이, 일, 삼.
이거 쪼르륵, 쪼르륵 하나씩이네. 쪼르륵 하나씩.
이거 저인 것 같아요.
이거 암수가, 아, 이거 이켜님.
네, 잠깐 칠게요.
십,
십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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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아, 진짜 앞으로 좀 그만 가. 스킬이 짧아서 맞지도 않았네, 이거.
이거 노메, 노메 열두 시, 노메 열두 시.
확인.
십이 확인요.
네.
십삼에 나오면 십일, 십일, 뭐, 육, 칠 하든지 할게요.
카운터.
어.
십일, 십일, 육, 칠 아래 두 개.
음.
십일, 십일, 육, 칠.
네. 혹시 나오면?
다음, 다음 이거 수코님.
던졌어요?
띵.
노매 조심.
빨간 거, 빨간 거.
이거 빠지고.
빨간 거.
이거 열두 시,
아, 이거 조금만 더 치면 그건데.
그지?
열, 열두 시 무빙, 열두 시 무빙.
예. 충격파 모여요. 아이고.
이제 나오나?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열두 시.
나왔어요, 제리님.
응, 나이스. 나머지 다른 분들 나오고.
오로오로입니다.
아, 빡들 하면 돼요.
이거 로딩님.
네, 잠시만요.
아래쪽으로 와주세요.
카운터예요, 카운터.
던졌어요.
나이스. 빡딜.
앞서요.
아.
이거 안 간 거임.
아, 안 갔다. 아직 안 갔다.
아, 아니, 안 갔네.
아,
뭐야, 이거.
이제 가.
네.
<laughs> 아.
브라핑 굿.
브라핑.
파라핀 골. 아니, 저, 저 중앙으로 갔으면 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나 아까 전에 공파에서 저랬다니까? 저지랄 떨었어, 미친년이. 내가 미친년이란 말 하기 싫은데 진짜, 진짜 짜증나가지고.
브라핑 굿.
굿.
암자일 수도 있습니다.
집중, 집중.
팔각.
이거 팔각 칠공삼, 칠공삼.
칠공삼 확인.
네. 다음에 낭만님 던질게요.
네네네.
말아요.
삼, 여기, 모습, 가생이 조심.
튕겨나가요.
그냥, 그냥 걸어가는 게 제일 편함, 이거.
오케이, 바닥 확인.
음. 애가 한 이십육 줄 때 감.
금방 가야지.
양지.
도망가잖아요.
가생이 조심.
암수 누군가요?
암수!
던졌어, 던졌어요. 던졌어요. 던졌어.
낭만, 낭만님.
던졌어요.
바닥.
다음 암수 접니다.
카운터.
카운터.
암수 현황 좀.
암수 저
저 한 개.
한 개.
두 개예요.
아, 다 한 개씩 남았죠?
저 두 개라니까요.
네네.
아, 행복님 그럼 던질게요, 다음에.
뭐야?
던졌어요.
팔십 경기?
바로 이.
이 파티 다 두 개 남았을 거예요.
이거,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던지세요. 팜에.
응.
다음에 알아서.
응, 끊어줘, 끊어줘.
이거 끊어주세요.
이거 끊어드릴게요. 이거 끊어주세요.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도망가.
저, 저, 못, 못하면 시작, 못하면 시작.
어,
잡기. 일곱 시 가요, 이제.
일곱 줄 가요.
바닥, 바닥.
일 파티가 갈게요.
네.
법사.
네.
네, 일 파티 갈 거예요. 자기 번호 확인.
네.
이거 곱삼 프릴로 할 거예요? 아니면 그냥 한 시부터 일, 이, 삼, 사?
아니요, 그냥 곱삼 풀
어, 곱삼풀 하죠.
네.
스페 이거 홀라.
제가, 제가, 제가 다섯 시, 제가 네 시, 다섯 시에요.
네네, 곱삼 풀일 생각.
음.
곱삼 풀 그리고 이거 이현님이 더 카운터 치기가 좋나? 홀라가 더 좋나?
네, 이 그, 그 홀,
이현님이 더 좋아요.
네, 그럼 이현님이 서브.
어, 이현님, 이,
네.
이, 네, 이파, 이파 일삼오는 그냥 그거 하세요.
이현님은 스페 해야 됨.
이박
일단 뒤에 행복님 넣어요.
암수 던져줄게요.
제가 제가 던져.
암수 던져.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셋이 나올 때 됐는데.
한 시 두 개, 한 시 두 개.
이거.
한시 두 개, 한시 두 개.
두 개요.
한개, 두 개.
한 시 두 개. 아, 나. 뭐야.
저 쳤어요, 이거 첫 번째 거.
어, 저 못 쳤어요. 죄송해요.
괜찮, 괜찮.
몇 개 맞은 거지?
세 개, 네, 세 개.
그 하나 빗나간 거야.
아, 네, 하나 빗나, 하나 못 쳐가지고.
다시 딜하면 돼요.
밖에
힐 위주로 돌릴게요.
굿.
돌아요. 두 번 돌아요, 이거.
가생이 조심.
반대로
이거 나올 거예요, 이제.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평타 금지, 스킬 금지.
치지 마세요, 열한 시 거.
다 맞춘 것 같은데?
네, 다 맞췄어요.
네, 다 맞췄어요.
굿.
네.
그리고
본인 체력도 한 번씩 확인하세요. 이게 짤딜이 방어하고 씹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카운터 저만 칠게요.
카운터, 네.
네.
굿. 못 칠 뻔했다, 이거.
저, 저도 옆에서 같이 칠게요. 어차피
이거 암수, 그,
한 시 두 개,
이거 한시 두 개,
한, 한, 한시
한 시 두 개, 한 시 두 개.
한시 두 개.
두 개, 한시 두, 한시 두 개.
한 시 두 개.
네.
아, 이거 아브렐이 자꾸 나 따라오네, 개 같은 거.
그 첫 번째 거 해주세요. 네, 두 번째 거 치지 마세요.
빨간 거 친다.
맞춘 거, 다 맞췄다, 다 맞췄다.
됐어요. 다 들어갔어요.
빡딜.
이제 두 번 남았나?
네, 두 번 남았어.
피 보면 두 번 남았네요.
암수 있는 사람
지금 저 던졌어요.
예.
저 끝 이제.
네.
네.
다음 제가 던져.
바퀴. 이제 나올 때 됐어.
나왔어요.
열한 시.
예, 열한 시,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두 개.
킬 금지, 평타 금지.
네, 치지 마세요, 열한 시 거.
아, 저 빗나갔다. 얘 움직였어.
괜찮?
괜찮아요.
이제 다 맞춘다 생각하면 돼요.
하나랑 딜 모은 걸로 하면 다 다음 거 다 맞춘다 이제.
저 암수 던져놓을게 이거.
네.
네. 다음 함수 제가 던질게요. 아씨, 안 보이네.
오, 쉣.
어,
오, 조심.
오오오오.
어, 날아갔다, 이거.
아, 이거 안 보이네.
정말 죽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다, 다 서야 돼요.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아,
제가 열한 시 할게요. 제가 열한 시.
나 한시 갑니다.
이거 미쳤, 미친 거 아닐까? 억까 아닐까?
이거 열, 없, 빨간색인 사람 열한 시 와주세요. 아니다, 이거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어딨어? 아브렐 어딨어? 아,
한시 쪽에.
두 개, 한, 아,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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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우, 망할 뻔했네.
한 개만 먹어.
아니요, 두 개 먹을 건데요.
아, 나이스.
이거 로딩님이 그냥 먹을게요.
내 거야. 네.
네.
아, 이거,
로딩님이 나중에
네.
아니야, 이거 낭만님 먹어야 돼요.
이거 남은, 암수 남으신 분?
낭만님이나 내가 먹어야 돼. 저거 잔재 꺼지면은.
아, 그럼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네.
아니 뭐 잔재가 그렇게 빨리 꺼지진 않아요.
예.
<laughs> 카운터, 카운터.
갔어요.
어, 캐릭터가 너무 느려.
가. 억까.
죽어, 왜 이래?
말 켜줄게요. 기다려봐요.
곱게 죽어.
곱게 죽어.
무력인데?
아, 이거 못 맞.
무력, 무력, 시정, 시정, 시정.
이거 시정 쓰세요.
지금, 지금. 아, 예, 됐, 지금 됐다.
원거리 들어가 주세요, 이거. 아, 안 들어가졌는데.
됐다.
아, 들어갈 수 있나?
나이스.
없어졌어요.
로딩님, 로딩님 들어간 거 아니야?
진실.
진실.
네, 들어가졌어, 들어가졌어.
지. 오케이, 됐다.
됐다. 영주에 간다.
잔재 켜져 있거든요.
그럼 로딩 먹으세요.
네, 로딩 됐어요, 그럼.
로딩님부터 먼저, 뭐, 먼저 치고.
아, 로딩 때려, 이거 때려, 때려.
치, 치고.
나왔어요. 다음에 제가 먹을게요.
이거 치세요, 치세요, 치세요.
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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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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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치고 있어요, 치고 있어요.
굿.
굿.
Good.
나이스. 원투 원클.
좀 그
원한정각.
굿.
너무 맛있는데?
원한 장갑 떴다고? 나눕시다.
나눕시다.
그, 로딩님 제가 원한 조각 드렸던 거
나눕시다.
저 탈출의 명수 정각 나왔는데요.
기억하시나?
아, 너무 맛있는데?
저 저받 조각 나왔어요, 저.
탈출의 명수 나왔.